안녕하세요. 오늘은 라면 먹방 할 건데요. 제가 돈이 없는 관계로 그 좋은 먹방 유튜브들이 하는 그 먹방을 할 수 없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라면을 준비했어요. 먹고 있었지만 그 여기에 과자 나초 2개가 있어요. 이것도 같이 먹방 할 거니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인형나라 상극이 출연하는 제 동생 그 재미나라 그 인형나라 상극 분이 제 남동생이에요.
아, 인형나라 상극이라고요?
아, 맞나요?
아니, 인형나라.
어쨌든요. 그럼 시작할게요. 참 맛있겠죠? 너무 뜨거워요.
いやいやいや。
좀 가까이 가서 소리를 할게요.
追い出された。
大変だの。
殴っていい？
神をか忘れ知らず。
別に罰が当たらないでしょ。
天罰じゃ。
君が現れたことは確かに厄介だ。
お前はアホか。
깜짝이야.
世界が終わるのに恋などに傷を抜かしていることにじゃ。
매운 건 아닌데 목이 말라요.
どうやってさ。巨大隕石でも落ちてくるの？
なんと言えばいいか。そうじゃな。愚かな人類の選択のせいで世界が終わる。
各発射ボタン押しちゃうとか。
そんなボタンが本当に存在すると思うか？
まず神の存在を疑ってるのだけど。
まだ信じておらぬというの。
그럼 다시 먹을게요.
よい。全知の力とは何か思い知らせてやろう。
別にどうでもいいけど。
よくない。お前が知っている偉人を一人挙げてみよ
面倒だな。誰でもいい？
う。よい。
じゃあ、夏目漱石。
では今からそいつに会わせてやる。
どうやって？
わしが夏目漱石になるのじゃ。
偉いね。頑張って。
うん、頑張る。って違うわ。わしの身に宿るのじゃ。
안녕하세요.
全知であるがゆえ、わしはそれをここに蘇らせることができるのじゃ。
해피캣의 나비캣입니다. 저는
ええ。
いいからいいから、騙されたと思って。
나오자마자 절대 먹방을 못하는데 라면 먹방을 하겠습니다.
아, 맛있죠? 근데 제가 돈이 너무 없어요.
사리곰탕.
아, 용돈 받는 날이 없어요.
우유유.
그래서 저희 아빠가 사주신 진라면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섞어주고요.
다들 아는 맛이잖아요. 저는 맵찔이라서 매운 거 못 먹어서요.
朗読してるだけだよね。
맛있겠다, 여러분.
いや、もう浅はかさにびっくり。
이거라도 들어주겠네요.
も薬ぐらい言っとくか。
神様でもお腹はすくんだね。
여러분 잠깐만 옆쪽이 좀 시끄러워서 조용히 해주고 오겠습니다.
神は腹などすかぬ。
競争して 順位を当てるとお金がもらえるんだ。
여러분 조용히 하고 왔는데요. 옆방에서 사리곰탕이라는 라면을 받아서 진라면이랑 섞었어요.
8番は1位になる。
여기
안녕하세요. 다시 다른
이렇게 보시면 섞었거든요.
지금 옆방에서 진라면이라는 라면을 받고 왔어요.
엄청 맛있겠죠? 이거 진짜 맛있어요.
いや、3番はまだ余力がある。
이제 섞어주고 하면 맛있어요. 먹어볼게요.
ほら見よ。
이건 사리곰탕, 진라면 같이
全知の神とか言う。
안
섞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わしは全てを知ってるだけじゃ。
보이고 있어서 면이 나올 거예요.
これで信じたな、言う。
뜨거워! 국물.
いやいや、でも偶然ってこともあるし、レースも途中からだったし。
먹방 시작!
もう割と怖いの。親父、まだこの馬の競争は続くのか？
진짜 사리 진라면입니다.
よし、もっと細かく言い当ててやろう。
사리 진라면. 여러분도 만약에 형이랑 누나나 동생이 있으면 한 명은 사리곰탕 만들고 한 명은 진라면을 선택하세요. 이렇게 섞어 먹으면 딱 맛있어요.
何
벌써 라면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옆방에서도 다 먹으면 같이 과자 먹방을 할 건데요. 그 과자 먹방은 라면 다 먹고 잠깐
사리곰탕 반, 네? 진라면 반 이렇죠?
とる途中じ ゃないの。
좀 이따 만나면 될 것 같아요.
何が起こってるの？
아, 그리고 제가 유튜브 이거 있죠.
ドッキリ。どこかで カメラ でも回ってるの。
영상 또 하나 내일 모레쯤 올릴 거예요.
あれば貴様なんかのドッ キリを見たカメラクルーの無駄遣いだ。
다른 것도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요.
あの親父 さんは昔から付き合いのある人だ。
제가 내일 모레 월요일 날이 한글날이잖아요.
僕を騙すなんてありえない。この子の力を信じろって言うの。
한글로
さっきの親父とは親しい仲なのじゃろ。貴様を騙すことはありえまい。わしの全知の力、信じ るのいい。
한글만 말하고 하루 살기를 할 거예요.
わしは全てを知っておる。
영어를 말하는 사람은 같이 벌칙을
それだけのことじゃ。
神とか世界の終わりとか、そんなものは信じら れないけど、
뭘로 할까요? 아, 그래. 머리 맞기 아니면 딱밤 이런 거, 이런 벌칙을 댓글로
超常的な力を持っている。
맛있습니다.
추천해 주시면 감사할게요.
추천해주세요.
貴様といると退屈しなくて死にそうじゃ。
저는 여러분 제 쇼트 많이 보시나요?
世界の終わりまで貴様に付き合う。
재밌으신가요? 댓글 좀 남겨주세요. 궁금해요.
貴様は神の力を得て何を望む。
この子の力が僕のものに。だったら、
저는 국물을 안 먹는 편이에요.
僕は。
제가 동영상을 찍는데요. 가면라이더 리뷰할 것 좀 찍어주세요. 제가 직접 만든 톡톡블럭 걸 있어요.
あれ、そうだっけ？
톡톡블럭이, 제품블럭이야.
30日で終わる。
제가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어요.
ああ、なぜわしはこのバカチに付き合う こと決
진짜 빨리 추천드리겠습니다.
옆반은 구독자가 별로 없지만 응원할게요. 여러분, 써니진이라는 유튜버 아세요? 걔가 제 해피캣 님 친구예요. 같이 유튜브 쇼트 찍은 거 있거든요. 혼봤어요? 그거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そんなことはできぬ。じゃが、電池の力で
전 다 먹었어요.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사리곰탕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다 먹었고요. 지금 과자 맛, 잠깐만 이거 좀 옆으로 좀 치우세요. 과자 먹방은 옆방이 다 먹으면 찍을 거예요. 그럼 좀 이따가 만나요. 여러분이 기다리기 힘들으실까봐 옆방에서 사리곰탕을 그냥으로 받았어요. 제가 라면을 다 먹었다 해서 사리곰탕을 받았거든요. 이 하얀 게 사리곰탕이에요.
사리곰탕 맛있는 사리곰탕면이에요.
한번 먹방 시작할게. 먹방 먹어볼게요.
먹방 사리곰탕면 먹방. 나도 유튜버 전 이렇게 좋은 음식을 먹고 싶은데 돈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먹을 수밖에 없어요. 많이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해피캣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라면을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아직까지 없어서 좀 우울하네요. 여러분은 어떤 라면을 제일 좋아하세요? 불닭이라든지 진라면, 아니면 김라면 매운맛. 대체 뭐를 좋아하세요? 궁금하네요.
여러분은 무슨 라면을 좋아하신가요? 저는 2위가 사리곰탕이고요. 1위가 튀김우동이에요.
옆방이 정말 시끄럽네요, 여러분. 유튜브라서 욕을 안 하겠지만 욕이 나오면 제보 알려주세요. 제가 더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뭔가 불닭 아니면 진라면 아니면 튀김우동 아니면 사리곰탕
옆방이 참 시끄럽죠?
춘두꺼기나 육개장은요.
맛있네요. 그럼 진짜 좀 이따가 만나요.
해주면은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
기다리세요. 아직 나 끝까지 봐주세요. 제발요. 여러분, 이제 기다리던 과자 먹방을 이어서 할게요.
제가 말했듯이 나초 치즈맛, 이것도 나초인데 치즈 맛인데 살짝 매운 것 같기도 해요. 그럼 슬슬 먹어볼까요? 하지만 옆반도 속여야 된다고 좀 써야 된대요. 아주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그럼 조금만 이따가 봐요. 여러분, 그 옆반하고 같이 써야 돼서 카메라를 좀 옮겨야 되거든요. 잠시만 기다렸다 만나요. 여러분, 이제 시작할게요.
여러분, 네.
먼저 과자부터 뜯어. 여러분, 이 흰색 가루 뭔가요? 치즈가루인가요? 곰팡이 핀 거 잘못한 건 아니겠죠?
곰팡이 핀 걸 알면은 꼭 말해주세요. 댓글로 곰팡이 폈다고 말해주세요. 알겠죠?
여러분, 이걸 까고 만날게요. 여러분, 까고 왔는데 한 개가 안 보이죠?
여러분,
한 개는 반대쪽에 쓰고 있어요. 먹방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돼 있고요.
보이죠, 여러분? 여러분은 나초 먹어보셨나요? 저도 먹어볼게요.
おかしいよね。その親戚って誰？
맛있어요. 살짝 짜네요.
これでも僕
오, 짜다, 짜요.
매운 것도 먹어볼게요. 잠시만요. 실례할게요.
네.
이게 매운 거거든요. 뭐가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먹어볼게요.
おお、これが貴様ら人間の晩餐か。もっと早く分かっていたらごちそうしたんだけど。
이거 실례할게요.
こういうのも良い。
아, 엄청 길죠. 이건 나초 치즈 맛입니다.
お腹などすかぬって言ってたじゃない。
차이가 별로 없어요.
ああ、そうね。そろそろ。
이게 확실히 더 짜고 느끼한 느낌이 드네요.
짭니다, 짜요.
え、何こいつ。なんでこんな格好してんの。
그래도 제가 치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またキャラが濃そうなやつ。やばいし。娘の空よ。こちらはひなちゃん。ああ、空。
내 거 끊겼어.
怖いし。名字は。
知ってるでしょ、鳴神だよ。
여러분, 끊겨가지고 다시 찍으려고 합니다. 아, 이게 맛있군.
自分の子供に次々と神っぽい名前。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붉은 나초, 노란색 나초, 뭐가 다른 걸까요? 한번 이렇게 합쳐서 먹어볼게요. 치즈맛이 더 진하겠죠?
お前ら家族4人で空と大地の太陽と時を支配しやがって。
같이 먹어볼게요, 저도.
何こいつ、めっちゃ怖いし。
わしは名実ともに神じゃ。せいぜい名前の下せぬよう精進するんじゃな。
맛있긴 맛있어요.
조금 매운맛과
짜요.
좀 매운맛과 좀 짜요, 짜요. 엄청 짜요.
人とはこんな贅沢な暮らしをしておるんじゃな。
원래 야초가 소금이 좀 들어간 거잖아요.
そんなに贅 沢とか思ってんなら、君はしてなかったの？
아, 모르잖아요. 그것도 오늘 처음 먹어봤잖아요.
いい思い出はないの。
네. 그래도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너무 짜요, 짜요.
幸せでいら れるんじゃろう。
もしかしたら、大変な家庭だった。
아우, 짜서 물 좀 가지고 올게요.
神に保護者などおらんの。
좀 잠시만요. 물을 가지고 왔어요. 이제 먹어볼게요.
参ったな。暇ならゲームでもしててよ。
これがゲーム機。
初めて見たの？
どうすれば遊べるんじゃ。こやつは勇者のはずなのになぜレベルが1なのじゃ。もっとレベルが高いやつがふさわしいのではないか。
レベルが高いやつはね、もう伸びしろがないんだ。
뒤에가 치즈가루가 너무 많이 묻어있어요.
こいつの伸びしろはね、果てしないのさ。
そこまで見抜く国王の目利きはすごいな。
먹어볼게요.
なん
だからこそ成長を体験するゲーム、RPG なのさ。
て魅惑的なゲームなんじゃ。
여러분, 물 갖고 왔습니다. 좀 짜요.
うわぁ、では。
물 갖고 정도 좀 짜네요.
まさかここで寝るの？いやいやいや、母さん、この子どうしたらいいの？
벌써.
本当にこんな日が来るなんてな。
でも可愛い子よ。大歓迎だわ。
そうだな。できる限りのことはしてあげよう。
반대쪽으로 좀 가지고 올게요.
네.
반대쪽에서 가지고 온 이거.
イザナミさんは小さい頃から一緒で、ずっと幼馴染のような感覚でいた。
이거 반대쪽에 갖고 온 치즈.
お母さんを病気で亡くしたから、イザナミさんはすごく内向的な子になって、自分から進んで他人と関わらなくなった。
맛있네요.
진짜 맛있어, 진짜.
근데 반이 좀 답답한 게 있는데 가까이 가면 소리가 더 잘 나는 거 아나요?
それからはいつだっ て僕の後ろ に隠れているような子になった。そんなイザナミさんが中学生になってモテるようになった。
なあ、その気がないか聞いてみてくれない？
어짜, 아우짜.
自分で聞けばいいのに。
だってヨータいつもイザナミさんと一緒にいるじゃん。頼む。
うーん、わかったよ。だって。
너무 짭니다.
付き合ってみる？
너무 맛있어요.
断る？だってさ。
そう。いつからかイザナミさんは学園のマドンナになっていた。
저 웬만하면 쇼트를 많이 찍는데 어떻게 구독자가 많은 이유를 모르겠어요.
その 事実は僕の 彼女を見る目を変えてしまった。今まで異性として意識していなかっ たものそれをし始め てしまった。
하나형이라는 사람 맞나요? 그것도 저 친구의 한 명인데요.
いや、ずっとそばにいたから安心してただけで、僕は昔から 好きだったんだ。
좀 부럽습니다. 아, 거기 달리기 시합도 있는데, 아, 거기 제가 갔어야 되는 건데요.
自覚してい なかっただけ で、初恋の人とずっと一緒にいたんだ。これまで部活三昧だったけど、ようやく引退して改めて向き合おうと思って
아, 뭐예요?
멈출 거야!
勇気を出した。進学どこ目指して
八万
る？レベル高っ。奇遇だね。実はさ、僕もなんだ。だったらさ、夏休み一緒 に勉強しない？
전 여러분을 위해서 열심히 찍고 있어요.
저도요. 저는 중간에 끊겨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なのに。
용량이 다 됐나봐요.
ごめんなさい。
이렇게.
이거 왜 부풀어 올랐죠? 이런 이유 알려주세요.
何か。
부풀어 온 이유가요.
そうやややや言うな。
또 끊겼어.
次なる秘策はすでにある。
親友
물이 없어요, 여러분. 좀 이따가 따러 가야지.
아, 이거 또 끊겨가지고요.
この夏休みの課題として自主映画を撮ることはご存知かな。
아, 다시 먹고 볼게요.
詳しく知らないけど、空は英検だからそう。
映画撮影にかこつけ、イザナミとの距離を縮めよう。
이쪽 이상해요.
そんなのはいかがかな。
전혀 비었어요. 부푸는 데가요.
そんなのでもう一度振られたくないよ。
あって手伝ってほしいし。
空が言うならやるか。
くわ、脚本はわしが書いておいた。神がかり的な出来だぞ。
ええ。
좀 짜요.
よーい、アクション。呼ばれてきたんだけど、その格好は何？
확실히 여기에 있는, 잠시만요.
もうすぐ小惑星が地球へ直撃してしまう。
네.
え？
残された唯一の手段は、小惑星の内部で核爆弾を炸裂させ軌道を変えるんだ。
이 치즈맛하고 그 나초
何を言ってるの？
この作 戦のためにアナホリプロ、すなわち 石油採掘のスペシャリストの僕が
치즈맛 다른 맛하고 이게 훨씬 더 안 짜요.
이게 훨씬,
選ばれたってわけさ。
いつも女将くんは
네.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이것도 진짜 맛있긴 한데
이거하고 이게 맛이 틀려요.
低
저는 이거 추천할게요. 이거요.
これ、村上くんのお父さんよ。
이거는 짜고요. 이거는 짠맛이 별로 없어요.
NASA の総指揮官だ。
제가 아까 소개했을 때 빨간색 봉지 있었잖아요.
この家に してこの子あるの。
그 과자를 추천할게요. 나초
저도요.
どこに行くの？
중에서요. 이건 너무 짜요.
짠 걸 좋아하는 사람은 이거 나초 치즈 맛이 추천할게요.
どこにあるの？スペースシャトルなんて。
すぐそこ、曲がったところにある。
じゃあここにいては危険ね。
出発だ。
お父さんはそれしか言わないのね。
戻ると約束する。
え、今日はもう帰りたいのだけど。
待っていてくれ。
出発だ。
お父さんは暇なの？
피자 같아요. 그 피자 동그란 거에 이렇게 자르면 이거잖아요.
I'm a pizza. I'm a pizza.
맛있어요.
I'm a pizza. I'm a pizza.
여러분, 이거
トイレに行ってきたの。
いや、核爆 弾で超惑星の軌道を変え、地球を救ってきた。
다 먹지 못해서 최대한 빨리 먹어볼게요.
今の一瞬。
이번에 두 개를 겹쳐서 먹어볼게요.
地球を救った英雄と握手を。
먹어.
私も帰っていい？
훨씬
いいよ。
じゃあまた明日。
두 배 더 짜네요. 자, 물 좀 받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君は綺麗だ。
ああ。
야, 나 멈추고 있었지?
何？
여러분, 저 왔어요.
여러분, 치즈.
두 배 먹으면 훨씬 더 짜다. 배웠어요.
ううん、お疲れ様でした。
じゃあまた明日。失敗だ。
ヨータ、お父さんまで巻き添えにして何が楽しい。
いや、悪いのはヒナだよ。南にどうなれば成功だったんだよ。
愛してるって抱き合って、おちょーってキスして。
좀 짜네요, 짜요.
うむ、敗因は分かっておる。ちょっと清書。
맛있어.
ないよ。
だが、貴様の妹は満足して いるようじゃ。
아, 잠깐만, 나 좋은 생각 났어. 멈춰, 누나.
잠시만, 옆방에서 좀 시끄러워서요. 근데 옆방이 멈추라네요. 잠시만 이따 만나요. 여러분, 이번에 섞어서 랜덤으로 먹어볼게요.
하고, 아, 랜덤. 뭐, 나 또, 랜덤.
博の下者とリンパ
또 뜬 거 샀어요. 이거 제가 좀 많이 좀 올려볼 거예요.
어우,
네. 섞으세요.
확실히 피가 훨씬 더 나는 것 같네요.
絶対落ちるな。
いや、君の暇つぶしに付き合ってるだ
반반씩?
이거, 랜덤.
け。
これだけ島を焼かせておいて何を。
그냥 거다.
それに、
아우, 짜! 아! 아, 짜요! 너무 좀 짜네요, 짜요. 치즈 먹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저 뭐가 필요해서 가지고 올게요.
やつは映画好きでな、いつも映画館から
돌아왔어요. 좀 작업 좀 하느라. <laughs>
이번엔 짠맛이, 이번엔 치즈 맛인데,
そんなものが好きなの？わしの電気のことを忘れておる。
이번에도 그냥이에요.
あやつの夢は映画の音響監
짠 치즈 맛이에요.
짱.
督じゃ。
え、幼馴染の僕だけそんな話聞いたことないよ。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お前、どこを見ておるんじゃ。
맛있어, 맛있어.
心理学科を目指しておろうに。
それと音響監督とどう関係があるの？
音楽心理学の本を携えていたではないか。
全然気づかなかったよ。
하지만 맛 좋은 짠맛이 최고예요.
でも、今から一番見まくっても遅いよね。
여러분 다 먹지 못할 것 같아서
うん、遅い。
何を？
양해 부탁드리고요.
야,
죄송해요. 제가 먹는 양이 많긴 하지만 용량 때문에 좀 힘들겠어요.
僕、曲作ったことないし。
貴様はどこまでアホちなのじゃ。
이거 먹으려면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잖아요.
そんなの全治とか関係なく才能じゃないか。
여러분 때문이에요. 그렇다고 여러분이 잘못한 거 아니고 저희가 잘못한 거예요.
네.
준비한 저희 탓이에요. 여러분 탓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
근데 여러분 저는 아프더라도 괜찮아요. 싫으면 싫다고 말해요.
試し弾きしてもいいですか？
그게 진실의 여러분의 모습이기 때문이죠.
どうぞ。
이렇게 갈리는 이유.
앞으로 다루면 제가 못했다는 뜻이니 그걸 알고 더 열심히 더 재밌게 콘텐츠를 만들어서 찍기도 하고 저는 동영상보다 쇼트를 더 많이 찍으려고 노력하겠습니다.
追いつかんだけじゃ。
여러분, 제가 못 마실 때 왜 갈리는지 알아요?
いやいやいや、追したとしても難しい曲は覚えられないよ。
거기에 제 이름이 있기 때문에 모자이크 하는 거예요.
今覚えろとは 言わん。携帯か何かで撮ればよい。次は一発で決める。
이해 많이 부탁드립니다. 물론 가리지 마세요. 저 손이 노래졌어요. 욕하는 거 아닙니다.
もしもし、僕だけどさ、 イザナミさんの家ってピアノあっ て弾かせてもらえないかなって。
제가 매일 아침마다 영상을 찍고 싶은데요. 못 찍어요.
여러분! 저는 검단초등학교 5학년 2반 박수윤이고요.
森上くんが私の家に来るの。
만약에 검단초 다니는 여러분은 저희 반, 저를 한번 알아봐 주시면
いや、突然ピアノを弾いてみたく なって。
そんなところ見たこ とないけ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는요,
ど。どうぞ。
どうも。
검단초 3학년 3반
何を弾くの？
そうだね。
바루탄이라고 합니다.
このひと夏に起こる、笑ったり怒ったり恋したり、でもちょっぴり切なくて、そんな思いを詰め 込んだよ
개인 정보지만 전화번호 이런 건 안 알려드릴 거예요.
네, 그건 개인정보예요.
うな一曲。
オリジナルなの？
이유는 사생팬이 생길까봐 좀 불안하기도 하고, 안 알려줬다 해도 사생팬이 올 수도 있기 때문이죠.
それこそ弾けたら奇跡だわ。
지금은 저의 구독자님들 때문에 그렇게 사생팬이 안 생겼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구독 좀 해주세요. 저 구독자 한 명이에요, 유유.
そう、あんなに練習したのに僕は練習
여러분, 제게 재밌어서 구독해주시니까 정말 감사드려요.
아, 또 끊겼어. 제 폰이 용량이 좀 적은가 봐요. 계속 끊기네요. 응? 응. 응?
이번엔 어떤 맛일까요? 짠맛? 아니면 안 짠맛? 여러분?
다 치즈 맛이에요.
대박 맛이에요.
짜기 때문에 물이 필요하네요.
저 다음에는 놀타를 노는 영상을 찍어볼게요. 알겠죠?
完璧に弾くとこんなになるのか。
아, 맛있다.
여러분, 찾으셨죠?
이건 또 기본 맛이네요. 이게 냠냠냠냠냠.
여러분, 다 보여요.
맛있어요.
いい曲。
손도 먹고 있어요.
僕には無理だよ。神様が舞い降りて。
여러분, 저랑 저기 있는 영상 보시면 댓글 나와 있어요.
本当に
증거예요.
죄송합니다.
ううん。僕はイザナミさんと同じ大学に進学したいだけ。
そして
치즈맛.
여러분, 요즘 세상엔 3학년도 유튜브 찍는 거 알아요?
뭔 안 써요. 있죠.
一緒に
있을 수 있죠.
네.
勉強したいです。
今は勉強頑張らない。
요새는 1학년도 또 유튜브 찍는다고 하네요.
1학년은 유튜브 안 찍은 적이 없어요. 찍어본 영상이 없어요.
ここまで言って音出ないならただの
좀 짜네요. 치즈 맛이네요.
まったく神がついていながらなんたる低たらくよ。
ごめん。でもありがとう。イザナミさんがいい曲だって。僕もそう思う。またいつか聴いてみたいな。
なあ、空はどうした？
너무 맛있어.
先輩のところよ。映画の脚本の書き方を教えてもらいに行くって。
そっか、少し心配だな。
ごめんなさい。
なんだそのタイミングで割れる皿は。
아토로 갇혀라!
その予感、当たりかもしれない。
여러분 구해줄게요. 제가 여분을 구해줬어요.
空。
저를 많이 구독해준다면 지금보다 더 재밌는 영상을 많이 올릴게요.
맨날 영상을 안 올리잖아요.
예, 구독자 100만 가자!
몇십 년 뒤에. 몇십 년도 못 가서 100만 안 될 거예요. 저도 그럴 것 같으세요.
제 친구와 하나에 오는요 100명이에요.
空、大丈夫か？みんな、空が起きたよ。
昨べの人から話は聞いたよ。一緒に取り立て屋から逃げて転んだんだってな。どうしてそんなことに。
新宮寺先輩のため英語研究部の
先輩？
여러분, 마리아와 친구들 아나요?
話でお世話になったことだし。
それでお前がこんな目に遭う必要はないだろう。
だってほっとけなかったし、 家族はお母さんだけだし、母親思いの先輩だし。
아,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만요. 이런 애니도 아나요? 신이 된 날이요.
まあ妙な語尾のせいで話が伝えきれないが、助けてやろうではないか。
아, 모르겠죠. 나 지금 신이 된 날을
信じがたいし、わしを誰だと思っておる。よく知らないし。
보고 있습니다. TV로요.
前回あれだけ助けてやったというのに。
넷플릭스로요. 참.
わしは神じゃ。
맛있습니다.
オーディン様と呼ぶがよい。
ちなみに本名は佐藤ひな。
너무 맛있다.
あまりに貴様らがひなひな呼ぶからオーディンという言葉がすっと出てこなかったわ。
忘れるぐらいの設定ならひなでいいじゃん。
ああ。
あ、いや。
とにかくわしに任せておけば大丈夫じゃ。なんよな、数々の奇跡を目の当たりにしてきた貴様であれば、
자,
너무 짜네요.
わしが失敗するイメージなんてわかるであろう。
結構
여러분, 전 너무 떠서 이제 여기서 그만할게요.
여러분 똑같았는데요.
여러분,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여러분, 저 또 끊겨.